보통 게임은 one coin clear가 진 엔딩 조건이죠. 그런데 이 게임은 정반대입니다. 너무 잘해서 한 번도 안 죽으면 오히려 배드엔딩을 보여줍니다. 바로 해저대전쟁 이야기입니다. 엔딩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. 첫 번째, 실력을 뽐내 no continue로 깼을 때입니다. 보스를 파괴했지만 그 여파로 기지가 붕괴되고 주인공 잠수함도 탈출하지 못한 채 함께 침몰해버립니다. 두 번째는 중간에 죽고 continue를 했을 때입니다. 오히려 적당히 죽어줘야 이렇게 해양도시에서 사람들의 환호를 받으며 귀환하는 해피엔딩을 볼 수 있죠. 아이러니하죠? 세 번째, 가장 충격적인 2인용 엔딩입니다. 사실 1피와 2피 파일럿은 부부 사이인데요. 마지막에 갑자기 서로를 죽여야 하는 살벌한 부부싸움을 펼칩니다. 여기서 시간 초과로 비기면 둘 다 영원히 심해로 침몰합니다. 하지만 승자가 나온다면 이제 그는 세상의 지배자가 되어 지상에 다시 모습을 드러냈다 라는 문구와 함께 악을 물리친 영웅이 결국 또 다른 독재자가 되어버리는 소름 돋는 배드엔딩이 나오죠. 제작진의 센스 정말 맵지 않나요?